업로드를 했다. 그러면 업로드 후에 무엇을 할까? 종료 화면을 넣고요. 카드를 넣고 또 다른 자막. 이건 유튜브 청각장애인을 위해서 하는 기능이고 이걸 써서 상위 노출의 키워드를 잡아요. 왜냐하면 유튜브가 이 자막 기능을 키워드로 인정을 하거든요. 상위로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하지 않는 이걸 하시라는 거예요. 종료 화면에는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고요. 카드 넣는 팁, 30초 단위로 카드 꽂아요. 왜냐하면 키워드를 잡으니까. 유튜브 영상을 다 올렸어요. 그러면 홍보를 하셔야 돼요. 아까 유튜브의 세 가지 기능, 첫 번째 뭐죠? 시청한다. 두 번째 뭐 한다? 업로드한다. 세 번째 뭔가요? 공유한다잖아요. 영상을 만들었으면 내 영상의 설명문을 복사해서 댓글도 달아놓고 고정시켜 놓고 내가 좋아요 먼저 누르고 공유 시작하셔야 돼요. 그래야 사람들이 보는 거죠.